안녕하세요. 명랑언니입니다. 오늘은 꽃게를 비롯해서 해산물을 손질하는 방법, 그리고 손질한 해산물을 넣고 꽃게찜을 만들어 볼 거예요. 꽃게찜 만드는 게 어렵게 느낄 수도 있지만 사실 재료 손질만 되어 있다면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답니다. 손님상에 놔도 그럴듯하면서 쉽게 만들 수 있는 꽃게찜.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? 먼저 꽃게를 다듬어 줄 거예요. 눈을 떼고 가장자리에 지저분한 부분을 칫솔로 깨끗하게 닦아주세요. 꽃게의 알이 보이는 곳에 엄지손가락으로 딱 잡고 뚜껑을 벗겨주세요. 낚싯줄이 보일 수 있어요. 가위로 제거해주세요. 아가미는 다 제거해 주셔야 돼요. 오른쪽 왼쪽 다 제거해 주신 후 윗부분에 지저분한 부분은 칫솔로 닦아주세요. 전복도 칫솔로 깨끗이 닦아주세요. 낙지는 발판을 신경 써서 닦아야 돼요. 밀가루를 넣고 바락바락 씻어주세요. 미나리는 칠 센티미터로 잘라주세요. 잘 섞어주세요. 집에서 해먹으면 전복, 낙지, 꽃게 등 재료를 아끼지 않고 넣을 수 있어서 좋아요. 해산물은 오래 끓이면 질겨져요. 꽃게 뚜껑을 덮어두고 꽃게가 빨개지면 이제 불을 꺼주세요. 이렇게 보글보글 끓여주시기만 하면 끝입니다. 예쁘게 담아주시면 꽃게찜 완성!